믿음, 소망, 사랑. 기도할게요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유치부 친구들 이른 아침 성탄절을 맞이하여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모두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 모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같이 찬양할게요. 고요한 밤 거룩한 밤.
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. 아기
다시 한번 찬양할게요. 고요한 밤 거룩한 밤.
고요한 밤 거룩한 밤.